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신령한 복을 사모합시다. 신령한 복을 사모합시다. 네, 오늘 새 아침도 신령한 복을 사모함으로 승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성결교단 총회 해외선교위원회에서 주최하는 호주, 뉴질랜드 디아스포라 선교지 방문 일정으로 오늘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안전하게 또 은혜 가운데 이 모든 일정 잘 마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 주간 저희 부목사님들이 이제 설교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제 네 번 설교를 맡았어요. 그래서 네 번 설교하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좀 준비해서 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에베소서 강해를 준비했습니다. 네, 특별히 주제도 정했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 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또 말씀으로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첫 번째 오늘 그 주제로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에베소 서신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주신 그 놀라운 축복들, 특별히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복을 누림으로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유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과 또 그분의 그 영원한 계획 안에서 우리가 차지하는 이 중요한 위치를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아끼시는지 그 사랑을 더 깊이 뜨겁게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바울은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에베소를 시작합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어디에 속해 있냐면 바로 하늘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어떤 물질적인 것, 그리고 일시적인 것, 이런 것이 아니라 아주 영원한 것이고 영적인 축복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뭐 건강, 부, 성공 이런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그것보다 훨씬 차원이 높은, 훨씬 더 좋은, 더 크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모든 영적인 축복의 근원이 우리에게 또는 어떤 세상에게, 어떤 돈이 많은 어떤 훌륭한 사람에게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왔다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는 축복이 우리 어떤 공로나 노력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 그 축복의 권한, 축복의 근거, 본질이 거기에 왔다라면은 정말 아, 우리가 좀 부족하거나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좀 많이 이렇게 잘 하지 못하더라도 그 축복이 여전히 영원하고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을 잘 깨닫고 그렇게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려고 하는 복이 무엇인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사 절에서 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이 기독교의 본질, 바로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우리를 이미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 어떤 행위 때문에 결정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우리의 구원이 근거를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확신을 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 어떤 우리 노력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하면은 우리의 노력이 부족하고 우리에게 어떤 모습들이 좀 연약하면은 아, 우리의 구원이 아, 이게 내가 구원받을 만한가라고 하면서 매일매일 우리가 불안하고 또 우리의 삶에 따라서 그 구원이 확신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어떻게 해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영원전부터 다 선택된 거예요. 이미 구원받을 사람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오늘 내가 비록 좀 부족하고 넘어지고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순히 구원하신 데 그치지 않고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에 넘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가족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끝까지 가는 거잖아요. 물론 멀리 이사하고 뭐 분가하다 보면은 조금 소홀해질 수 있어도 결국 남는 거는 어떤 거니까? 결국 가족이에요. 뭐 이렇게 말 안 들으면 호적에서 파버린다고 하지만은 그게 실제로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못난 자식이라도 결국 죽을 때까지 같이 붙어서 갈 수밖에 없는 게 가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삼으셨어요? 아들 삼으시고 우리를 가족으로 받아주셨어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우리가 지지고 볶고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결국 우리를 끝까지 데려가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우리를 만나기도 전부터 그렇게 우리를 아들 삼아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장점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단순히 구원한 거에 그치지 않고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입양된 아이 생각해 보셨어요? 입양된 아이가 이제 새 가족으로 이제 구성원이 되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그 입양된 아이는 계속해서 아, 이 부모님이 날 왜 선택했을까? 뭔가 날 이용하려는 것은 아닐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를 선택했을까? 계속해서 끊임없는 의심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의심이 언제 풀어집니까? 계속해서 그 입양한 부모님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입양된 자녀가 실패하고 또 때로는 말썽을 피우고 뭔가 막 엇나가고 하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그 자녀를 품어줄 때 언젠가 그 자녀가 그 사랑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우리를 품으시려고 작정한 거예요. 하나님은 날 왜, 내가 뭐가 잘났다고 나를 구원해 주셨을까? 그런데 그 사랑이 언제 확증되냐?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우리가 깨달을 때, 아, 내가 이렇게 못났는데도 나를 여기까지 하나님 이해하시고 받아주시고 품어주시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의 본질이 정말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왔다라는 거. 근데 그 사랑이 영원하다라는 거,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 자유함과 평안함, 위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칠 절에서 십 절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받은 속량과 죄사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큰 축복 중에 하나가 뭐예요? 바로 죄사함이죠. 우리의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었지만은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우리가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조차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왜 알려주셨겠어요? 그 계획에 우리를 동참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려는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해서 부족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조차 그 하나님의 하나의 계획 안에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들 가운데 우리의 구원을 사용하시고 그 이후에 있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또한 이루어 가시고 이 모든 하나하나 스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계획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청년이 있었어요. 그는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회사에 취직했지만은 실수로 회사에 큰 손실을 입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해고될 것이라고 생각했고 자신의 미래가 아, 이제 끝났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회사의 그 사장이 그를 용서해 주시고 또 오히려 그에게 더 큰 책임을 맡겨 주셨어요. 사장은 청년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가 저지른 실수는 크지만은 나는 너의 잠재력을 믿는다. 이 실수를 통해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우리 회사의 비전을 너에게 보여주고 싶어. 우리는 단순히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네가 이 비전에 동참하기를 원한다. 청년은 그 사장의 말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때부터 이제 새로운 열정을 가지고 더 회사에 충성을 다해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실수를 만회하는 것을 넘어서 그 회사의 비전에 동참하기 위해서 더 많은 헌신을 가지고 그 회사에 봉사했습니다. 이 이야기처럼 우리는 모두 죄로 인해 하나님께 사실 빚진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큰 실수를 저지른 사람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더 큰 책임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청년이 회사의 비전에 참여하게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더 큰 계획에 참여하게 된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이 단순히 나 자신만의 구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더 큰 목적에 우리 삶이 쓰일 수 있구나, 이런 삶을, 이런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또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그 구원을 누리는 것만으로도 사실 매 삶에 큰 의미가 있죠. 그런데 내가 이 구원받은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그 이루려는 그 더 큰 계획들, 하나님 나라 확장에 내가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 거기서 나의 자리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은 나의 삶이 더 풍성하고 더 의미 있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시키면서 그냥 두겠습니까? 매일 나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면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에게 정말 가치 있는 삶이고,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계획이 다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복 중에 하나가 또 무엇이냐, 바로 성령의 인치심을 우리가 받았다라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가 받은 구원의 보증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님을 우리가 느낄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과 지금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훗날 받게 될 하늘의 영광, 그 미래의 소망까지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미래에 대한 보장이 나에게 이 성령님을 해서 아, 이 보증수표가 지금 나에게 있구나 라는 것을 늘 깨달으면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가난한 농부가 있었어요. 어느 날 그는 자신의 땅에서 귀중한 보석을 발견했습니다. 전문가의 감정 결과 이 보석은 엄청난 가치가 있다는 것이 판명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보석을 빨리 팔고 돈으로 받아야겠죠. 그런데 이 보석이 너무나 귀중한 것이어서 이 보석을 팔려면은 정말 엄청나게 복잡한 절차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잡한 절차를 거치려면은 최소 몇 년, 이게 어떻게 길어지면은 몇십 년 후에나 그 가치를 우리가 보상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놀랍게도 어떤 한 유명한 보석상이 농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당신의 보석이 정말 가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이 보석의 예상 가치의 일부를 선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몇 년 뒤, 몇십 년 뒤 받을 수 있는데 거기에 일부를 선금으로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법적 절차가 모두 끝나면은 나머지 그 지금 그 금액까지 내가 다 지불해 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이것을 잘 지키기 위해서 내가 계약서를 당신에게 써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농부는 지금 뭘 받은 거예요? 선금과 계약서를 받게 된 것이죠. 농부는 기뻐하면서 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농부는 이제 이 선금만을 가지고서도 이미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동시에 뭐가 남아있어요? 계약서가 남아있죠. 몇 년 뒤에 또 이 법적 절차 끝나면 좀 최소 또 더 길면 몇십 년 뒤에 더 큰 돈을 받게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럼 기대감을 가지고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어마어마하게 큰 선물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받은 구원, 그것보다도 훨씬 더 큰 가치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보증으로 주시기 위해서 무엇을 보내주셨냐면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농부가 받은 선금과, 선금과 계약서처럼 성령님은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실제, 정말 우리가 훗날 받게 될 하늘의 영광, 그것을 보여주는 보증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받게 될 미래에 더 큰 영광이 있지 않습니까? 즉 완전한 구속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느낄 수 있어요? 매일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내가 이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 권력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면 이렇게 기쁜데, 훗날 내가, 우리 담임 목사님 매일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의 영체가 정말 그렇게 하늘에 올라가서 정말 하나님과 살아가게 될 때 그 받을 그 영광이 얼마나 기쁜 것인가. 이것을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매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로 좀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근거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구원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반석, 예수 그리스도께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그 선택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가 비록 좀 실수할지라도, 내가 비록 오늘 삶이 완전히 만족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두 번째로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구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신령한 복들을 많이 주셨어요. 죄사함, 또 하나님의 자녀됨, 성령의 인치심, 이 모든 축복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가 훗날 받게 될 더 큰 영광, 그것들을 기대하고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매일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흐르면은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오늘 나의 삶이 조금 고단할지라도, 나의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이것이 다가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받을 그 훗날 하나님의 큰 영광이 있는데 뭐 그깟 잠깐의 고생과 수고, 이것들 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영적인 축복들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때로는 일상의 어려움이나 세상의 유혹으로 인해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축복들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받은 그 사랑과 은혜, 그 하늘의 신령한 복은 그걸 온전히 누리고 감사하고 또 그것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되고 귀한 삶을 살아가는 여기 계신 우리 서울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들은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반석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신령한 복, 이것들을 감사하고 누리면 살면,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내가 받은 영광의 삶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팔월 십칠일까지 진행되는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다음 세대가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 환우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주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